네, 소연샘 영어교실의 소연샘입니다. 네, 오늘 영문법 9번째 수업 비교급, 네, 9-3 비교급을 이용한 표현에 대해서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비교급을 이용한 표현입니다. 네, 형용사, 부사의 끝에 er을 붙이거나 앞에 more를 붙인 비교급은 두 대상을 비교하여 더 뭐뭐한, 더 뭐뭐하게 나타냅니다. 우등 비교는요, 네, 형용사나 부사 끝에 er을 붙이죠. More 플러스 원급 플러스 than. 그래서 무엇보다 더 뭐뭐한, 무엇보다 더 뭐뭐하게 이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네, 예문 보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An elephant is heavier than a hippo. 네, 코끼리는요, is heavier, 더 무겁다. Heavy, y로 끝나는 무거운 heavy, y로 끝나는 무거운 heavy란 형용사에 y를 i로 바꿔서 ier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다음에 than은 무엇보다란 뜻이죠. 그래서 하마보다 hippo보다 코끼리는 더 무겁다 이렇게 해석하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 거 보겠습니다. A shark is more dangerous than a whale. 네, 상어는 more, 더 위험하다, than 무엇보다 a whale, 고래보다 더 위험하다라는 표현이죠. 네, 이거는 dangerous. 네, 보통 2음절, 3음절 이상인 경우는 앞에다 more를 써서 더 비교급을 나타내기도 합니다. 3번. John has more friends than Mike does. 존은요, has, 가지고 있다. 더 많은 친구들을 가지고 있다. 무엇보다 마이크가 가지고 있는 것보다 더 많은 친구들을 가지고 있다라는 표현입니다. 그다음에 열등 비교라는 게 있는데요. 열등 비교는 뭐뭐보다 덜한 less에다 원급을 쓰고 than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무엇보다 덜 뭐뭐한, 무엇보다 덜 뭐뭐하게 이렇게 해석하실 수 있습니다. The shirt was less expensive than the shoes. 네, 그 셔츠는 덜 비쌌다. 네, 비동사 과거이죠. Than 무엇보다 the shoes. 그 신발보다 덜 비쌌다. 그래서 이거는 좀 덜하다고 해서 열등 비교라고 표현합니다. 이 문장은 또 이렇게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The shirt was not as expensive as the shoes. 네, 이건 뭐죠? 원급 비교이죠. 원급 비교로 사용할 수 있고요. 그다음에 the shoes were more expensive than the shirts. 그래서 그 신발이 그 셔츠보다 더 비쌌다. 이렇게 또 표현할 수 있습니다.
위치를 바꿨죠? 더 비싼 걸 앞에 놔서 주어로 만들어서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원급 비교의 부정인 not as 원급 as나 not so 원급 as는 비교 대상의 위치를 바꾸어 비교급 표현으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비교급 강조어구 보겠습니다. Mary is much prettier than she used to be. 마리는요, 더 훨씬, 이건 지금 비교급에다가 much를 넣어서 강조하는 거죠. 비교급을 much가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훨씬 더 예쁘다 than 무엇보다 she used to be, 예전보다 라는 뜻이죠. 그 다음에 두 번째, The rain will make our work even more difficult. 네, 비가요, will make, 만들 것이다. 우리의 작업을 훨씬 더, 네, 이것도 비교급 more, more 비교급을 even이 더 강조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강조부사라고 합니다. Even more difficult. 그 비는 우리의 작업을 훨씬 더 어렵게 할 것이다. Much, even, far, still, yet, a lot, lots는 비교급 앞에 쓰여서 훨씬 더 뭐뭐한, 훨씬 더 뭐뭐하게의 뜻으로 비교급의 의미를 강조합니다. Ted is a little taller than your brother. Ted는요, 너의 형보다 약간, a little은 약간이라는 뜻이에요. 약간 더 크다라는 표현이죠. tall에다 er 붙어서 비교급인데 거기다 a little을 넣습니다. A little, a bit, slightly, somewhat은 약간, 조금 더 뭐뭐한, 뭐뭐하게로 약한 의미의 강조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 다음에 더 비교급, 더 비교급, 뭐뭐 하면 할수록 더 뭐뭐하다라는 뜻이죠. The higher we climb, the colder it will be. 더 비교급이죠. the에다가 higher er 붙어서 더 비교급, 그다음에 the에다가 cold에다 er 붙어서 더 비교급입니다. 그래서 the higher we climb, 우리가 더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the cold it will be, 날씨는 더 추워질 것이다 라는 표현이죠. 이 문장은 if를 사용해서 paraphrase 할 수도 있습니다. If we climb higher, it will be colder. 이렇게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더 높이 올라간다면 더 추워질 것이야 라고 문장을 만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예문 보겠습니다. The more food he had, the less healthy he became. The more food he had. 그는 음식을 많이 먹을수록 the less, 덜해졌다는 뜻이죠.
healthy he became. 건강이 더 나빠졌다. 네, 이 표현은 as를 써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As he had more food, 그가 음식을 더 많이, 많이 먹었기에 he became less healthy. 그는 더 건강이 나빠졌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고요. 다음에 비교급 플러스 n 비교급은 점점 더 뭐뭐하는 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Your English is getting better and better. 당신의 영어 실력은 getting 뭐뭐 변화하고 있다는 뜻이죠. Better and better. 훨씬 더 점점 더 좋아지고 있다. 그래서 점점 더 뭐뭐하는 이런 표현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The game became more and more exciting. 경기는 점점 더 흥미진진해졌다. 이렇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지금 배운 거 비교급을 이용한 표현, 우등 비교, 열등 비교, 그 다음에 더 비교급, 더 비교급, 그 다음에 비교급, and 비교급 이 네 가지 배운 걸 가지고 네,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교 구문에서는 비교 대상의 형태가 서로 일치해야 합니다. The number of the male student is larger than the female student, that of the female student. 네, 어떤 게 더 맞을까요? 그쵸. 비교 구문에서는 비교 대상의 형태가 일치해야 된다라고 했으니까 네, 그렇습니다. 두 번째가 맞죠? 네, 그쵸? 여기 the number of the male student를 이걸 that of the female student 똑같은 형태로 사용되어야 됩니다. 문장이. 남학생의 수와 비교 대상은 여학생의 수이므로 the number를 대신하는 that을 사용했습니다. 다음에 The shoes in this store are more comfortable than. 그쵸. 어떻게 써야 되나? 수일치를 해야 되겠죠? Shoes 복수니까 that이 아니라 those of that store 이렇게 사용해야 되겠죠. 그렇습니다. 그 상점의 신발들은 저 상점의 신발들보다 더 편하다. 이 상점의 신발들과 비교 대상은 저 상점들의 신발들이므로 shoes를 대신하는 those를 사용하셔야 됩니다. 그럼 지금까지 배운 문법을 잘 기억해보고 네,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밑줄 친 부분을 바르게 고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쵸. The woman looks than이니까 비교급 써서 er 써야 되겠죠. 그런데 뭐예요? 네. 모음 단모음 단자음으로 끝나는 경우는 단자음을 한번 더 써준다. 발음 때문에. 그래서 thinner, T H I N Er 이렇게 사용하셔야 되죠. 그래서 the women looks thinner than she was. 네, 잘하셨습니다. 저 여자는 그 과거보다 예전보다 더 날씬해 보인다라는 표현이죠. 두 번째 보겠습니다. Ellen seems than her sister. 알렌은 그녀의 여동생보다 네, 현명하게 더 똑똑하게 보인다라는 비교급이니까 어떻게 사용하셔야 될까요? 그렇죠. Clever, er로 건네 끝에 er 한번 더 붙이시면 되겠죠. Ellen seems cleverer than her sister. 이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잘하셨습니다. 세 번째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His new book is more interest가 아니라 얘는 뭐죠? Interest는 흥미 있다라는 동사이죠. 네, 그러니까 네, 형용사로 바꿔야겠죠. 그래서 현재 문장 interesting, more interesting than his last work 이렇게 사용하셔야 됩니다. 잘하셨습니다. 네 번째 보겠습니다. They say that Sally is 이거 열등 비교이죠. 열등 비교는 뭘 사용해야 된다? 그렇죠. Less를 사용해야 되죠. Less smart than her little sister. 그들이 말했어. 셀리가 그녀의 여동생보다 똑똑하지 덜 똑똑하다고 얘기했어 라고 하면 되죠. 그래서 they say that Sally is less smart than her little sister 그래갖고 열등 비교를 하여야 됩니다. 다음에 5번 보겠습니다. It's getting the 어떻게 바꿔야 되죠? 그렇죠. the가 없어야 되겠죠? Hotter and hotter 이렇게 사용해야 되겠죠. So it's getting hotter and hotter 이렇게 사용하셔야 되겠죠? 네, 그렇습니다. 점점 더 모모한 이런 것은 비교급 플러스 and 비교급이므로 the를 빼야 되겠죠? 그래서 it's getting hotter and hotter 그러면 요즘 점점 더 더워지고 있다라는 표현입니다. It's getting hotter and hotter nowadays. Nowadays는 요즘이란 뜻이죠. 두 번째 보겠습니다. 여섯 번째 보겠습니다. His second painting is 비교급 써야 되겠죠? 네, better 써야 되겠습니다. 우등 비교. Better than his first one. 잘하셨습니다. 일곱 번째, my friend Sumi has 네, 열등 비교이죠? 네, bad의 비교급은 worse죠. Worse 사용해야 되겠죠. My friend Sumi has worse luck than I do. 잘했습니다.
그 다음 거 보겠습니다. The girls came here. Late의 비교급인 later 사용하셔야겠죠? Er 사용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later than the boys. 그 소녀들은 여기에서 소년들보다 더 늦게 왔다라는 표현으로 이렇게 사용하셔야 됩니다. 다음에 9번. The bus was crowded가 아니라 어떻게 써야 되죠? More crowded를 써야 되겠죠? 비교급이니까. The bus was more crowded than the subway was. 버스가요, subway 전철보다 더 붐볐었다. 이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 문장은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The bus was more crowded than the subway was. 잘하셨습니다. 10번 보겠습니다. You like much가 아니라 뭘 써야 되죠? More를 써야 되겠죠? You like more sugar in your tea than I do. 너는 나보다 차에 설탕을 더 많이 넣는 것을 좋아한다라는 뜻인 거죠. 그래서 비교급 more로 사용해야 됩니다. 다음에 보기와 같이 주어진 말과 비교급을 사용하여 알맞은 비교 문장을 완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The lion, the hyena. 그런데 여기 보니까 lion이 더 strong, 강하다라는 표현을 만들라는 얘기죠. 그래서 하이에나보다 사자가 더 강하다라고 표현하려면 the lion is stronger than the hyena. 더 강하다 해서 비교급 형용사에다 er 붙였습니다. 보겠습니다. The eagle, the sparrow. Fast, 뭐가 더 빠르죠? 참새보다는 eagle, 독수리가 더 빠르죠. 독수리가 더 빠르죠. sparrow는 참새란 뜻입니다. 그러면 the eagle is faster than the sparrow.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겠죠. 잘하셨습니다. 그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The snake, the lizard. 네. Lizard, 도마뱀이라는 뜻이죠. 도마뱀은 아니죠. 뱀이 도마뱀보다 더 길다, long, 더 긴 표현을 쓰라고 했으니까 The snake is longer than the lizard. 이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다음에 water, other food, important. 자, 물이 더 중요하다라는 뜻이죠. 어디서? Desert. 네, 사막에서는 물이 더 중요하다라는 표현이니까 어떻게 해요? 사막에서 물은 다른 음식보다 더 중요하다. 그래서 어떻게 쓰면 주어가 water죠. Water is more important than other food in the desert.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죠. 잘하셨습니다. 다음에 his speech, mine. 여기서 mine 소유격이니까 뭐 나의 연설이라는 뜻이죠. 그의 연설, 나의 연설. 그의 연설이 더 강력했다.
라는 표현이니까 his speech is more powerful than mine. His speech is more powerful than mine. 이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The prizes she has won, the prizes I have won. 그녀가 더 상을 많이 탔다. 내가 탄 것보다 라는 뜻이니까 she has won more prizes than I have won. Won을 생략해도 되겠죠? She has won more prizes than I have. 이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네, 다른 유형의 문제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미 doesn't look as happy as Mina. 수미가요, 미나보다는 행복해 보이지 않았다라는 표현이니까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여기 수미 looks than Mina. 미나보다 더 행복해 보이지 않았다. 그러니까 열등 비교를 해야겠죠? Less happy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고, 그다음에 미나가 looks 더 행복해 보였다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미나 looks happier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겠죠. 첫 번째, 수미 looks less happy than Mina 혹은 미나 looks happier than 수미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문장 보겠습니다. I cannot jump as high as the volleyball player. A volleyball player. 네, 나는요, 네, volleyball player만큼 높게 뛸 수가 없다라는 뜻이죠. 네, volleyball은 배구이고 volleyball player니까 배구 선수입니다. I can jump. 네, 열등 비교니까 less 써야 되겠죠. Less high than the volleyball player. 그다음에 the volleyball player can jump higher than I 이렇게 쓰면 되겠죠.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I can jump less high than the volleyball player. The volleyball player can jump higher than I. 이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다음에 the pizza doesn't taste as delicious as mom's pizza. 네, the pizza tastes less delicious than mom's pizza. 잘하셨습니다. 열등 비교로. 그다음에 mom's pizza가 더 맛있다 그러면 mom's pizza taste more delicious than the pizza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죠. 잘하셨습니다. 그 다음 거. I don't have as many pens as my sister. 나는요, 나 여동생보다 덜 가지고 있다 펜을. I have less pens than my sister. 다음에 my sister, 내 여동생이 나보다 펜을 더 가지고 있다. My sister has more pens than I 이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네, 이렇게 문제 여기까지 풀고요. 네, 우리 비교급을 이용한 네, 표현 한번 배워봤고요. 다음엔 최상급을 이용한 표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